자, 화성고 서답형 5번 문제 풀어볼게. 함수 fx의 그래프 위에 한 점을 p라고 하지. Fx는 지금 3차 함수고 원점 대칭인 함수네. P에서 접선 L과 P에서 fx에 그은 접선 M이 서로 수직이래. 그럴 때 P의 y좌표를 구해달래. 지금 그러면 fx의 그래프 개형을 좀 알아야겠지? 그래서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해볼게. F'x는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러면 equal 0이라고 하면 f'x가 0이 되는 x값은 뿔마 루트 3분의 4야. 뿔마 루트 3분의 4에서 f'x의 부호 변화가 있으니까 극대 극소를 갖는다. 그리고 원점 대칭이야. 그러니까 fx를 그려보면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될 거야. Fx다. 그리고 여기 fx 위에 한 점 p가 있어. P의 x좌표가 양수니까 이런 식으로 2호 위에 있겠지. P의 접선을 좀 그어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다. 여기가 접점 P야. P의 x좌표가 t니까 y좌표는 여기에 t를 넣으면 되지. 3분의 1 t 세제곱 마이너스 3분의 4t 이렇게 되겠다. 그리고 요 P에서 fx의 접선을 또 긋는데, fx의 접선을 긋는데, 그러면 여기 초록색을 좀 해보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래서 여기 접점의 x좌표를 내가 알파라고 할까? 이 초록색 직선을 그러니까 m인 거고 문제에서 이 보라색 직선은 l이 되는 거야. 그래서 서로 수직이라는 거지. 이렇게. 이 m이라는 직선, 초록색 직선을 내가 ax 플러스 b라고 한번 써볼게. 그러면 이 fx 빼기 ax 플러스 b는 0 이렇게 쓰면 얘의 실근이 알파랑 t가 되는 거야. 이 알파랑 t가 되는 거지. 근데 알파는 지금 중근이야. 그러니까 알파, 알파, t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 그래서 알파, 알파, t는 지금 이 3차 방정식의 실근이 되겠지. 자, fx는 얘라고 했으니까 얘를 다시 한번 써보면 3분의 1 x 세제곱 마이너스 3분의 4, 그 다음에 이렇게 써볼까? 플러스 ax, 그 다음에 마이너스 b는 0이지. 세 실근의 합 알파 더하기 알파 더하기 t는 2알파 더하기 t인데 얘는 0이지. X제곱 앞에 계수가 없잖아. 그래서 0이야. 지금 근과 계수와의 관계 좀 쓴 거야. 그래서 t는 마이너스 2알파가 되겠다. 그리고 주어진 조건을 좀 쓸 건데 지금 보라색 직선과 초록색 직선 두 직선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거든. 즉 f' 알파 그리고 곱하기 f' t 얘 두 개 곱을 하면 마이너스 1이라는 거야. 그치? F' 알파는 초록색 함수의 기울기, 그리고 f' t는 보라색 함수의 기울기, 보라색 직선의 기울기. 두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1이다. 서로 수직관계니까. 그래서 요걸 좀 써보면 여기 f'(x는 구해놨지? 여기다가 알파를 넣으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3분의 4가 될 거고 곱하기 f'(t, t제곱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될 거고 얘가 마이너스 1이야. 알파는 t로 바꿀 수 있지. 여기서 알파는 마이너스 2분의 t니까 여기 알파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t를 넣어서 쓰자. 그러면 4분의 t제곱 마이너스 3분의 4 곱하기 t제곱 마이너스 3분의 4는 마이너스 1이다. 계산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12, 여기다가 지금 3을 곱할까? 그럼 오른쪽에는 36을 곱하면 되겠지? 그래 놓고 좀 전개해보자. 자, 12를 안에다 넣으면은 지금 어떻게 돼? 3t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3을 안에다 넣으면 3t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될 거고 우변은 마이너스 36이다. 전개해서 좀 쓰면 9t 4제곱, t제곱의 제곱 이렇게 써볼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t제곱 마이너스 48t제곱 마이너스 60t제곱이지. 그리고 64 더하기 36 플러스 100이네. 얘가 0이다. 그러면 얘는 완전 제곱식이네. 봐봐. 어떻게 돼? 얘는 3t제곱 마이너스 10의 전체 제곱으로 쓸 수 있지? 는 0이다. 그러면 위의 식이랑 같잖아. 그치?
따라서 t제곱은 3분의 10이 되겠다. T는 문제에서 양수라고 했지? 그러니까 t는 루트 3분의 루트 10이야. 유리화해서 쓰면은 3분의 루트 30이 되겠다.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p의 y 좌표지? 얘를 구하면 끝이야. 그러면 밑에다 좀 다시 써보면 3분의 1 t로 묶어서 쓸까? 3분의 1 t로 묶어서 좀 써보면 t제곱 마이너스 4 얘를 구하면 되겠다. 다 구해놨잖아. T는 3분의 루트 30이지? 대입하자. 3분의 루트 30 대입하고 t제곱은 3분의 10이었어. 3분의 10 빼기 4야. 4를 3으로 통분하면 3분의 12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9분의 루트 30이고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 그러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27분의 2 루트 30이 되겠다. 그래서 얘가 정답이야. 이해되지?